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나 혼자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삶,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경험하고 깨우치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에나 앞으로의 계획을 세울 때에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할 줄 아는 영의 눈을 갖게 하여 주시어서 내 생각과 내 뜻대로만 하려다가 실수하고 혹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물으며 나아감을 통하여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함을 또한 기쁨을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우리가 함께 봅니다. 말씀을 통해 깨우침 있게 하시고 깨달은 바대로 변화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으로 갔습니다. 에돔 경계 가까이에 있는 호르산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은 자기 조상에게 돌아갈 것이다. 너희 둘이 므리바 물에서 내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는 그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호르산으로 데려가라. 아론의 겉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혀라. 아론은 그 선조들에게로 돌아가리니 그가 거기서 죽을 것이다. 모세가 여호와께 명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들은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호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아론의 겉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습니다. 아론이 거기 산 꼭대기에서 죽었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온 회중이 아론이 죽었다는 소식을 알게 되자 이스라엘 온 집은 삼십 일 동안 아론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제 어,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 속에서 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어제 말씀에서 이제 가데스라는 지역을 떠나서 이제 호르산 쪽에 가게 되죠. 그 호르산 쪽에 가게 되면서 이제 아론이 이제 죽을 때가 다 가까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론이 죽게 되는 뭐 이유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던 이유는 있지 않습니까? 바로 모세와 함께 어, 므리바라는 곳에서 바위를 쳤을 때에 모세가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거역을 했던 그 일, 그 일로 인하여서 모세와 아론, 그리고 그 전에 여러 가지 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범죄 한 번으로 말미암아 광야 일 세대 사람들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다라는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만 제외하고는요. 어, 그런 사람, 그런 이야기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아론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죽게 되었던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제 짚어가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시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러, 그렇게 아론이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들어가지 못하는, 못하고 그 앞에서 죽게 되었지만 그가 이제까지 해왔던 어, 제사장 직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직분을 이제 그의 아들이었던 엘르아살에게 넘겨주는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의 직분이 아들에게로 넘어가게 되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어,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어, 물려주게 하시는 그러한 어, 일들을 직접 보여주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세운 어, 이 제사장이 바로 그 아론의 아들이었던 엘르아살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고 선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론이 입고 있었던 옷을, 겉옷을 벗겨서 아들 엘르아살에게 모세를 통하여 입혀주게 하시죠. 그로 인하여서 이제 제사장 직분이 아들 엘르아살에게 넘어오게 됩니다. 이 아, 아론이 입고 있었던 대사장의 겉옷은 이제 거룩한 옷으로서 표현이 되죠. 이게 출애굽기에 보게 되면 그 대사장이, 대제사장이 입는 옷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겉옷이 굉장히 거룩한 옷이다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이제 그 옷을 벗고 아들에게 넘겨줌을 통하여서 그 거룩한 직분을 이제 마치고 이제 아들에게 그것을 전해주게 되는 거죠. 그, 그와 더불어서 엘르아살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거룩한 옷을 입고 대제사장의 직분을 이제 감수, 이제 감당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옷이라는 것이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어, 주일 설교 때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그 목회자들도 가운을, 화려한 가운을 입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사람이라는 것에 이 부족한 부분들, 연약한 죄악들을 이제 옷으로서 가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낸, 드러내는 그런 일들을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대제사장의 옷들도 어, 화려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화려한 옷으로서 자신을 가리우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그러한 일들로서 이제 겉옷의 역할들이 바로 거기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를 통하여 엘르아살은 이제 자신의 살아왔던 그 삶의 자세를 벗어나서, 물론 아버지 아론에게 많은 것들을 배웠겠죠. 하지만 대사자, 대제사장의 역할은 아직 하지 않았던 때였기 때문에 이제 그 옷을 입을, 입음을 통하여서, 거룩한 대제사장의 옷을 입음을 통하여서 그의 삶이 이제 거룩해짐을 입게 되고 이전과는 다른 삶으로서 변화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은 비록 짧게 이것이 어, 기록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어, 엘르아살을 세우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혀주심을 통하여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케 하시는 놀라운 그러한 순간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의 삶이 완전하게 변하게 되어지는, 새로운 길로 나아가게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자리가 되었던 거죠. 그리고 비록 아론이 어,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전에 오늘, 오늘 말씀에서 죽게 되었던, 어, 죽게 되었지만 그래도 그가 하나님께 분명하게 쓰임받았던 인물이었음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아론이 죽은 후에 삼십 일 동안 아론을 기리는 시간들을 갖게 되죠. 말씀을 보면은 아론이 이제 출애굽을 했을 때에 한 팔십 세 언저리에 이제 출애굽을 했기 때문에 광야 생활 사십 년이지 않습니까? 이제 얼마 광야에 끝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대략적으로 보았을 때 한 백이십 세 정도까지 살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아론이 이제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되고 그의 아들이 새로운 직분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무엇인가, 아론이 아들에게 영적인 직분을 건네 주었던 것과 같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의 유산들을 우리의 자손들에게 혹은 후세대들에게 전해주어야 하는 때가 찾아옵니다. 아마 아론이 오늘 호르산에 올라서 죽기, 죽는 순간에 어, 아들 엘르아살에게 겉옷을 전해주는 것만으로 믿음의 유산을 전하는 것을 전했던 것이 아니었을 거예요. 죽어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었겠죠. 갑자기 죽은 것은 아닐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죽음이 가까워졌다, 노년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그때부터는 이제 아들에게 어, 그러한 믿음의 유산들을 물려주는 훈련들을, 일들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즉 그와 같이 이제 엘르아살의 아버지로서 아론은 어, 하나님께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고, 그를 통하여서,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론이 엘르아살에게 그 하나님의 직분을 전해주게 되는 그 모든 과정들 속에서 이제 자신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일들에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거룩한 직분을 전해주는, 자신을, 자신이 만났던 하나님에 대해서 어, 전해주는 일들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와 더불어서 엘르아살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버지로서 아버지 아론에게로부터 그 믿음의 유산을 배우고 내가 배우, 훈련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기울이게 되죠. 즉 세대가 교체가 되면서 믿음의 유산을 전해주는 아론이나 그 유산을 받, 받게 되는 엘르아살이나 최선을 다하여서 그 어, 세대가 변화되어지는 과정 속에서의 하나님의 사역을 또 하나님의 직분을 잘 이제 이행하고 또 서로에게 어, 주고받고 하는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에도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어머니 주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모님과 우리 아버니, 아버지, 어머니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또 자녀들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모든 그 과정들 속에서 자녀와 또한 부모의 관계, 어머니와 <clears throat> 아들과 딸의 관계, 그것이 이제 부모 세대와 자식들의 세대의 연결점에 있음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는 거죠.
그러한 과정들 속에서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유, 여, 음, 믿음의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주려 노력해야 할 것이고, 자녀들은 그 부모를 존경하고 공경하며 부모의 가르침을 받아들임을 통하여서 그 유산을 이어가는 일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만약에 자녀된 입장에서 부모의 생각들은 뭐 구세대적, 구시대적인 생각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어, 지금 현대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고 배우지 않는다면 그 믿음의 유산은 끊겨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에 넘겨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모두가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정에서도 물론 일어나야 할 것이고 또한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어나야 하는 일들이 됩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에게로부터 믿음의 유산, 신앙의 유산들을 이제 젊은 세대들이 받게 되고 그 유산을 이어가서 그 믿음을 가지고 어, 더 본인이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 일들을 이제 하게 되는 그러한 어, 거룩한 어, 순, 어, 거룩한 그런 영적인 흐름들이 있어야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각자의 위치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잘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아론이 마지막 때에 자신의 아마 최선을 다하여 하였던 일은 자신이 맡은 직분과 신앙의 모습들을 아들에게 가르치는 일들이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도 혹은 가정에서도 우리 부모들이, 부모 세대들이 해야 할 일들은 자녀 세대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좋은 것을 전해줄 수 있을까라는 노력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자녀 세대들은 어떻게 그것을 내가 잘 받아서 어, 부모님의 그 마음을 이어서 내가 이어받아 살아갈 수 있을까? 혹은 그러한 교회 신앙 선배들의 그 신앙의 모습을 내가 잘 유지하며 우리 교회를 끌고 나아갈 수 있을까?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함께 연결되어질 때에 그 속에서 건강한 선순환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어버이 주일 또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어, 우리들의 이 단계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며 삶을 바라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게 되고요. 또한 그와 더불어 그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함께 하시고 또 오늘 아론이 엘르아살에게 겉옷을 벗어 넘겨주었던 것과 같이 우리의 가정에서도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에서도 그렇게 우리의 삶을 또한 우리의 하나님과 함께했던 신앙의 여정을 자식들에게 또 자녀 세대들에게 넘겨주는 거룩한 일들을 행하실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들의 마음 또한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선에서 우리에 대해서 끊겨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잘 전함을 통하여 정말 그 신앙이 어, 전통으로서 유지되어지고 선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까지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는 게 부모 세대들의 역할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그것을 받을 수 있도, 있고 존경하고 존중하려는 마음들을 가져야 되는 게 자녀 세대들에게 역, 주어진 역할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할 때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그, 그 길을 통하여 흘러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런 귀한 어, 믿음의 흐름이 있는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또 우리 교회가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또한 바랍니다. 오늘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세대를 거듭하며 이어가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여정과 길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론이 죽었으니 그것으로 끝났던 것이 아니라 그 아들에게 그 믿음의 유산이 전해지게 하면서 그 일들을 아들의 삶을 통하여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무엇을 더 집중하여 해야 하는가 생각해 보게 하시고 또 누군가는 어, 그러한 부모 세대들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그들의 삶을 또한 그들의 신앙을 바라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면서 우리 가정에서 이러한 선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에서 이러한 거룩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어서 정말 하나님의 귀하신 신앙의 어, 우리를 가르치셨던 훈련함들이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도 어, 선함으로 연결되게 하시고 그래서 세대가 거듭될수록 신앙이 없어지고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 안에서 굳건해지는 그러한 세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